제일 자, 이제 뭐 저번 시간에 이제 토요일 날 우리가 하지 않았습니까? 토요일 날 오셨던 분. 네네네, 좋습니다. 예. 그 영상, 아, 못 오셨던 분들은요, 엠피쓰리 파일 좀 이용하시고요. 자, 에, 평일입니다. 평일날 이렇게 또 보니까 자주 보는 것 같다, 우리. 그죠? 여기 이제 자주 보는 것 같네요. 이십오 일부터 가보죠. Celebrate가 나옵니다. 많이 알고 있던 부-, 단어죠, 여러분들. Celebrate. 이렇게 해서 거행하다, 축하하다, 거행하다는 뜻도 있고요. 축하하다는 뜻도 있어요. Celebrate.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celebrate 단어에 거행하다, 축하하다. 이건 워낙 많이 알고 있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져가야 되는 건 뭘 가져갑니까? 얘를 가져가야죠. The 플러스 celebrated 이렇게 가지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어떤 거예요? 과거 분사 celebrated라는 건 어쨌건 저쨌건 형용사죠. 형용사지 않습니까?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The 플러스 형용사. 이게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복수명사죠. 복수명사로 무슨 뜻이야? 축하받을 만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해석할 때는 유명 인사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죠. 유명 인사들 이렇게 the celebrated 이렇게 얘기가 되어집니다. 됐나요? 오케이? 예, 좋습니다. 그 다음 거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그거고, refresh. 이건 뭐 크게 외우지 못해도 상관없죠. refresh, 다시 이제 신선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다시 이제 새롭게 한다는 의미에서 뭐가 되죠? 회복하다 이런 얘기인데, 회복하다 우리 알고 있죠. 뭐가 떠오릅니까? 회복, 회복하는 거야. 야, 근데 건강을 회복했어. 뭐가 됩니까? recover. 이게 나와야죠. recover. 예, 그렇죠. 이게 회복하다는 뜻이죠. recover. 됐죠? 그래서 원기를 회복하다, 회복하다 이런 의미로 회복시키다. The shower, 소나기예요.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집에 샤워기 있죠. 그 샤워기가 이제 여기서 나온 거죠. 이것도 잘 알아둬야 돼요. 이놈들이 보면은 이렇게 나와버리면요, 그냥 샤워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것도 두 가지죠. 예를 들어서 sour, sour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이제 소나기라 뜻이지만 원래 이 단어 어디서 나온 거야? show에서 나온 거죠. 어? show에 이알이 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shore, 요렇게 발음이 되게 되면 이건 쇼를 진행하는 사람, 쇼를 뭐, 뭐라 그래야 돼? 그 쇼를 이렇게 만들어 뭐라, 뭐라 그러지? Shower. 그러니까 쇼를 보여주는 사람. 이런 얘기가 되어지는 거죠. Shower. 이건 뭐 기본입니다. 근데 애들이 이제 샤워만 막 알고 있어서 그것만 이제 뜻을 생각할 수 있는데 소나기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쇼를 진행해주는 사람, 쇼를 보여주는 사람 이렇게 얘기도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되고요. 됐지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그 키 큰 애를 어디서 만났죠? 운하에서 만났어요. 큰 애. 그쵸? 발음이 큰 애 이렇게 한 거야. 키가 큰 애를, 큰 애를 어디서 운하에서. 근데 운하를 모르더라. 운하가 뭐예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뭐 그거 알잖아요. 무슨 사대강 사업이다 그래가지고 무슨 뭐 운하 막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백길이죠, 백길. 어? 너네 그 뭐 뭔지 알아? 그, 그거. <laughs> 그죠? 하긴 뭐 여러분이 거기에 좀 관심이 뭐 많지 않겠죠. 근데 문제가 많죠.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사람들이 반대하는데도 계속 지금 밀어붙이는데 환경은 한번 진짜 파괴되면 극복이 안 되죠. 참 우리나라에 그 백길이 필요한가? 경부고속도로도 있고 우리나라가 정말 고속도로 잘 된 나라인데 여러분들 부산 갈 때 배 타고 갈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다 보면은 이제 뭐 물량을 뭐 저기 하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우리나라가 대규모로 큰 나라가 아닌데 그렇지 않나? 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그 돈 갖고 어? 여러분 등록금이나 좀 낮춰주는 데 쓰면 지금 청년 실업도 대단히 높은데 그지? 좀 그런 것 같아요. 자기는 하고 그만두면 끝이잖아. 근데 환경을 한번 손대면은 백 년 이상 극복이 안 돼요. 굉장히 좀 모르겠어요. 아, 여하튼 혹시 뭐 그 아저씨와 어떻게 부모님이 관련되신 분이 있습니까? 어, 있으십니까? 혹시 뭐 한나라 파티랑 <laughs> 그 한나라 파리 거기랑 이제 관련되신 뭐 어, 있으십니까? 없죠? 어, 미친 애들 많아요 거기. 진짜 많습니다. 됐죠? 예. 자, 가보죠. 그래서 canals were the main method of transporting goods until then. 운하는요, 그때까지는 뒤에서부터 transporting goods, 상품입니다. goods, 상품을 운반하는 주된 방법이었습니다. 됐죠? Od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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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dor. 그죠? 어우, 냄새, 향기라 뜻이죠. Odor, 상쾌한 냄새를, 향기를, 이런 의미인데, 사실은 이거는요, 이 단어로 외우진 못했었고요. 저는, 제가, 저는 뭐로 외웠다? 오돌뼈로 외웠었죠. 오돌뼈 아세요, 여러분들? 오돌뼈? 포장마차에서 이거 오돌뼈. 굽는 냄새, 향기 죽여줍니다. 그래서 odor. 난 딱 외워졌어, 그때. 이게 연상되면서 냄새, 향기라는 거는 그냥, 그냥 외워졌습니다. Odor, odor.
됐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단어도 있어요. 뭐 여기에 관련된 뭐 smell도 있고요. 뭐 scent 뭐 이런 단어들도 있는데 odor이라는 단어 잘 모릅니다. 그래서 odor 이것도 빈번하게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냄새, 향기 이런 얘기인데 주로 이제 향기보다는 냄새 쪽이에요. 냄새 쪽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odor. 와, 오돌뼈. 아, 돌아버릴 것 같아. 지금도 술 땡기네. <laughs> 그죠? I felt some odor of a perfume. 그래서 이때는요, 향수에 어느 정도 냄새를 느꼈습니다. Portable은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들. Portable. 그래서 여러분들 그 운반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Port라는 것은 놓는다는 뜻 또는 물건이라는 뜻에서 나와서 운반할 수 있는 이런 의미로 돼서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들어보죠? Portable 컴퓨터? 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여러분들 portable이란 말 굉장히 많이 쓰는데 피엠피? 피에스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겠네. 아, 여러분들 이거 많이 알고 있구나. 그죠? 휴대할 수 있는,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래서 I have a portable computer. 휴대용 컴퓨터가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 슬림 장난이네요. 그냥 딱 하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동의어 세 개 쫙쫙쫙. Skinny, slender, tight, 어, thin, thin. 됐죠? 이거 너무 많이 했죠? 이제 뭐 이제 아주 즐기는 단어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 거죠. Punishment. 이 punishment도 사실 했었어요. 어디서 했었었냐? 어? Capital. 그렇죠. 공부 좀 했구나. Capital punishment가 뭐였습니까? 사형제도, 극형. 이런 얘기지. 그래서 이 punishment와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뭐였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자식들. 그러니까 보면은요, 확실히 제가 잘 가르쳐요. 그죠? 확실히, 아니, 내가 가끔씩 느끼지만 정말 내가 잘 가르치는 것 같아. 어, 우리 똘추들을. <laughs> 그죠? 처음에 단어 할 때는 이게 뭐야, 페널티킥 그러니까, 아, 페널티킥. 막 이러더니 이제는 쫙쫙 나오네요. 그럼 요거에 대한 유사 단어로요, 벌금이라는 뜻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벌금으로 우린 뭘 배웠었죠? 어이, 좋아. 난 진짜 잘 가르쳐. <laughs> 그죠? 내가 못 가르쳐, 그럼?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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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못 가르쳐? 야, 니네 가, 니네 가면서 막 니네 긍정하는 거야, 지금? 내 말에 대해서? 내가 잘 가르쳐, 못 가르쳐? 그래, 그래, 그래. 너 한마디도 안 한다. 너 계속 나만 노려보면서 막 그랬는데, 너 지금 성적 안 나오지? 그지? 그 네가 못한 거야. 나는 잘한 거야. <laughs> 아, 이거야, 지금? 자, 어, 그다음이고요. 자, 아, 그래도 좋네요. 이제 막 탁탁 튀어나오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I am opposed to capital punishment. 사형제도에 반대합니다. Mental, mental, mental sports라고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야구 같은 경기를 mental, 정신력 게임이다, 머리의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mental, 됐죠? 정신적인 이런 얘기로 쓰여지게 되고요. 사실은 이거 많이 들어봤던 단어죠. mental. 그죠? 예. 그거의 반대가 이제 나와 있는 게 뭡니까? 육체의란 뜻으로요. 그렇죠. physical. physical 이런 뜻이 나오겠죠. 또 mental이요. Mental과 이제 같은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 그 저기 뭡니까? 정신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뭐 있었죠? 유사 단어로. 마인드. 아, 좀 싼티 났다. <laughs> 마인드. 조금 조금 거, 고급스럽게. 아유, 그렇죠. Spirit, spirit. 그렇죠. 좋아, 좋아. 또! 어? 그렇지, 그렇지. 소울. 이렇게 되죠. 그럼 physical이 이제 육체의 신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신체, 그 몸덩어리, 덩어리라고 배운 게 하나 있어요. 살덩어리. 그렇지, 그렇지. 얘가 이제, 이제 body라는 의미가 될 수 있으면서요. 모두 될 수 있다. Flesh. 그렇죠? 오, 좋아요. 야, 이제 단어를 배워놓으니까 여러분들이요. 동의어 이제 유사어가 좀 나오기 시작하네요. 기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쌍놈 새끼들은. 어, 지들이 뭐 기억나면 표정들이 그건 제가 잘한 거죠. 제가 열심히 노력한 거 아닙니까? <laughs> 이런 거고. 자꾸 이렇게 묶으셔야 됩니다. 되셨죠? Fellow가 별표 다섯 개입니다. Fellow, fellow, fellow. 별표 다섯 개. 지금 뭐 하는 짓거리세요, 지금?
아, 옮기려고요.
뭘 옮겨?
자리요.
왜 거기 앉으면 되잖아.
에이, 네.
<laughs> Fellow인데요. 첫 번째 fellow 나오게 되면은 뭐랑 구별해야 돼? 얘랑 구별해야죠. Follow. Follow는 무슨 뜻입니까? Follow. Follow me! 이러잖아요. 나를 따르라. 따르다. 뭐뭐를 따르다. Follow. Fellow는요. 이게 이제 좋은 친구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옛날 영화도 있었습니다. 이게 Good Fellows 이래가지고 좋은 친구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영화도 있었었는데요. 외우실 때는요, 이제 얘를 연상해서 따라다니는 놈. 그죠? 따라다니는 놈. 나를 따라다니는 놈. 그래서 fellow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라고 기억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친구, 동료 이런 뜻으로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뭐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실력들. 어? 아시장 제, 아, 미안하다. 자꾸 욕이 나오네요. Friend잖아. 너희들 일단 너희들 수준에서. <laughs> Friend 있고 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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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짧은 단어부터 출발하자. Mate. 그죠? 또 뭐 있어요? 어?
뭐라고요? 그렇죠. pen pal 할 때 pal. 이것도 앞에서 해줬어요, 사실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Peer. 어, 그렇지. 이제 조금 고급스럽다. 그죠? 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Colleague. 좀 공부를 했었네. Colleague. 요렇게 되죠? 동료다. 그래서 colleague랑 구별을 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또! 어? 콧물? 아, 커버. 아, 그 조금, 예, 맞습니다. 있는데요. 조금 어려운 단어예요. 그거는 그때도 이제 그 숙고고에서 봤구나. 아, 숙고고에서 봤는데, 받으면 좋고요. 거기까지는 나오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그 단어 말고 내가 되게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요게 하나 있었죠. 요게 comrade 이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중요 단어입니다. comrade. 아, 아, 여기 M자 하나 빠집니다. comrade 이렇게 돼서요. 원래 씨오엠자가 붙어버리면 무슨 뜻이야? com 함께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Company라는 단어 있죠. Company. Company가 뭐야? 회사라는 뜻이죠. 그러면서 친구, 동료 이런 뜻이 갖고 있고요. 또 뭐도 있어요. 여기서 나왔던 단어 중에 companion 이렇게 있죠. Companion. 되나요? 오케이. 야, 민희야, 너 거기 너 거기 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뭐, 앞에 남자애들이 있으니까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는데 왜 글로 앉았어? 어? 앞쪽에 오지 그랬어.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친구 동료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친구 동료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죠? 그래서 fellow 요까지 같이, 이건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워낙 빈출하는 단어야. 됐죠? 그러다 보니까 바로 나와 있는 companion이라는 단어도 동의어가 되어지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학생들이 이제 많이 하는 단어죠. 촉촉해요. 막 이러면서 moisture. 뭐 왜? 아, 뭐?
어?
아, 그게.
아이스크림. 다음 시간에 사주신다고 그랬는데.
자, 이거는 실제 정지 장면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갑자기 딱 지금 막혀가지고 갑자기 나도 생각이 나네요.
일단 쉬는 시간에 먹어요.
네. <laughs> 갑자기, 어, 이게 갑자기 이게 실제 장면이죠? <laughs> 너는 몸 안 아프니, 언제?
어, 학원 계속 나와야 돼? 적당히 좀 쉬고 그래야 되는데, 아, 오늘 하루만 딱 잘 버텼으면 분명히 기억이 안 났을 텐데. 어, 예. 그래요. 뭐, 아니, 뭐, 아니, 사줍니다. 아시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돈 써야 돼요. 저 같은 사람. 돈밖에 없기 때문에, 돈 쓰겠습니다. 오케이. 뭘로, 뭘로 드릴까요, 오늘? 뭐, 아이스크림 뭐 할까?
더블 비앙코.
아이씨, 그런 거 말고. 어떻게? 배스킨 라빈스? 오케이. 배스킨 라빈스. 좋아. 가진 게 돈밖에 없어서 그래. 네. 네. 자, 일단 카메라 끄고 있다 봅시다. Moisture. 그죠? Moisture. 이렇게 돼서요. 촉촉해요. 아, 이거, 그래서 떠오른 거냐? 아씨, 이거 건너뛸 걸 그랬네. 떠오를 수 있겠네요. 수분의, 습기의, 이런 뜻으로요. 촉촉하다는 의미로 많이 쓰이죠. Moisture 이렇게 돼가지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 단어. 그죠? 근데 예문 한번 보시죠. 뭐가 있습니까? Dew is moisture that collects at night on the grass. 이슬은요, 밤에 풀잎에 모여 사는 습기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dew라는 단어가요, 이슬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모 제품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 mountain 이렇게 붙여버리면 기억하시죠? Mountain Dew. 이게 한국말로 딱 고치면 뭐가 돼요? 산이슬. <laughs> 그죠? 어떤 영어로 된 제품들을 이게 한국말로 바꾸면 되게 웃기잖아요. Mountain Dew, Dew 주세요. 산이슬 주세요. 좀 그렇지 않나? 그죠? 오케이. 됐죠? Moisture. 그래서 어, 촉촉한이라는 뜻이고요. Dew, 이슬이라는 뜻으로 됩니다. Stuck 별표 세 개.